안녕하세요. 애드리절트 마포지사 한우리 지사장입니다. 전문직 마케팅 업체를 찾으려고 블로그나 유튜브를 보다 보면 글 한 건으로 수임 10개를 얻을 수 있다, 이런 사례들을 쉽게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실제 현재 전문직 마케팅이 처음이신 분들이라면 이런 글을 보고 진짜 글 한 개만 써도 수임을 이렇게 많이 받을 수 있는 건가? 오해를 쉽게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전 오늘 현실적으로 글 하나로 수임 10개를 얻는 일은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다 라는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물론 글의 퀄리티가 뛰어나면 누군가는 그 글을 보고 신뢰감을 느끼고 문의를 할 수 있습니다. 허나 대형 로펌들이 마케팅에 매월 수천만 원씩 쏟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선 단 한 개의 글, 한 달에 10개, 20개 정도 글로는 많은 수입량을 얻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늘 말씀드리는 매출 공식을 보면 아시겠지만 매출은 유입량 곱하기 구매 전환 곱하기 객단가로 이뤄집니다. 그렇기에 콘텐츠 질도 질이지만 노출량과 진행 속도를 간과하지 않아야 진짜 변호사 마케팅 성과를 볼 수 있다 라는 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실제로 제가 온라인 전단지 상품을 만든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요. 모든 원고마다 글을 다 다르고 주제별로 작성하게 되면 글의 퀄리티 자체는 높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검수하는 전문가분들 역시 매일매일 바쁜 삶을 살다 보니 원고 검수까지 매일 할 시간이 없고 실제로 해봤을 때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매일 원고 하나하나 컨펌 하다간 마케팅 진행 자체가 안 되는 경우도 있을 뿐더러 시간 비용을 고려했을 때 속도감 있게 진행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문제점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정말 잘 만든 콘텐츠 하나를 가지고 의뢰인들이 실제로 검색해 볼 만한 많은 키워드들 중 어떤 키워드를 검색하더라도 저희가 나올 수 있도록 세팅하는 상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왜 온라인 전단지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오프라인에서 저희가 전단지 한 장을 정말 잘 만들어서 수천 명한테 나눠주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온라인상에서도 정말 잘 만든 컨텐츠 한 장을 어떤 키워드를 검색해도 저희가 나올 수 있게끔 하는데 저희의 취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상품 같은 경우는 키워드 한 개마다 모든 글을 다 다르게 쓰는 방법이 아니라 정말 잘 만든 컨텐츠 한 개를 가지고 적게는 키워드 100개, 200개, 많게는 600개에서 800개까지 노출시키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사기라고 한다면 사기 변호사 키워드에만 우리가 노출돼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의뢰인들이 사기 변호사만 검색해보는 게 아니라 전세 사기 변호사, 주식 리딩 사기, 사기죄 변호사, 사기 전문 변호사와 같은 정말 다양한 키워드를 검색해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키워드를 검색할지 모르기 때문에 검색량이 있는 최대한 많은 키워드에 노출시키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마다 보내드리는 리포트를 보면 실제로 검색하면 노출되는 키워드에 이렇게 1이라고 표기를 해서 어떤 키워드에 우리가 노출되고 있는지를 볼 수 있게끔 리포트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즉, 저희의 전문가 마케팅 전략은 의뢰인이 전문가를 찾을 때 패턴을 분석한 결과 이 정보 수집을 하는 2단계에서 최대한 많이 보여지게 해서 매출 공식 중 유입량을 최대한 많이 강화하자라는 게 저희 전략의 핵심입니다. 콘텐츠 역시 미팅을 통해서 경쟁사와 저희만의 강점을 비교 분석한 뒤 차별점을 담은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특히 콘텐츠 질이 너무 좋게 제작해서 노출을 시키고 있는데 문의가 없어요 라는 분들이 문의를 좀 주시는데요. 오늘 드린 이야기 내용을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전문직 마케팅은 단기간에 성과를 낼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장기적인 마케팅 전략을 통해 꾸준히 노출시키면 점차적으로 브랜딩이 쌓이고 성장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